엘지도 임찬규가 내려가고 유원상 투수가 올라왔습니다.
네, 엘지 트윈스의 두 번째 투수죠. 유원상 투수가 올라왔습니다.
뭐 유원상의 빠른 공과 슬라이더 그리고 김태균 사 번 타자의 대결인데 뭐 전소속 팀이 유원상 선수가 또 한화였잖아요.
네, 그렇죠. 지난해 한화에서 엘지로 이적한 유원상 투수입니다.
네.
올 시즌 상당히 성적이 좋습니다.
예, 잘해주고 있습니다. 뭐 네 경기에서 실점이 없고 사 점 이 이닝 동안 탈삼진 네 개인데 에, 역시 빠른 공과 슬라이더가 힘이 있기 때문에 뭐 일, 이 이닝을 집중해서 던진다면 뭐 경쟁력이 충분한 선수죠.
네. 네. 그렇습니다.
예. 다만 모르겠어요. 유원상 선수가 김태균을 상대로는 데뷔 이후 첫 승부니까 이 승부는 아, 지금 조금 타이밍이 김태균이 밀리거든요.
예. 자, 오늘 첫 타석에서 안타, 두 번째 타석에서는 유격수 땅볼로 물러났던 김태균.
네. 엘지도 유원상 그리고 뭐 우규민, 이상열, 유택현, 뭐 한희, 리즈까지
어우, 그럼요. 네.
불펜은 엘지가 탄탄합니다. 예, 뭐 항상 불펜이 조금 약하다 그런 이야기를 지난해까지 들었고, 그래서 리즈를 마무리로 세우면서 물론 리즈가 열여섯 개 연속 볼을 던진 불안한, 어, 장면도 연출했지만 세이브를 이미 세 개를 했거든요.
예. 예. 예.
불펜 승부는 엘지도 자신감이 있어요.
자, 잡아 당긴 타구 삼 루 쪽 김용희 잡아서 일 루로 길게 아웃입니다.
아, 예, 깊은데요. 아이, 에, 참 이건 김태균 선수가 에, 좀 역시 느립니다.
<laughs> 네. 느립네요.
예.
네.
그리고 상대적으로 지금 삼루수 김용희 선수가 굉장히 강한 어깨를 가지고 있어요.
예.
이 엘지 내야수 가운데 누가 공을 가장 잘 던지냐, 누가 송구력이 가장 뛰어나냐, 오지환과 이 김용희 선수거든요.
아하, 그렇군요.
예, 두 선수가 같이 이 롱토스를 하는데 참 재미있습니다.
예.
누가 공을 더 세게 던지느냐.
<laughs> 네. 자, 오늘